1월 13일 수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장 오늘 본문 1절에서 9절은 두 가지의 큰 사건 그 기록이 나오는데요. 1절부터 4절까지에서는 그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했다는 그 스토리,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5절부터 9절까지에서는 그 예수님께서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거를 예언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5절부터 이 21장 마지막 절 38절까지는 일명 감람산 강화라고도 불리는 그 부분입니다. 감람산 강화. 고난주간 중에서 이 화요일 저녁 때쯤 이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특별히 5절부터 19절까지는 그 마태복음 24장과 마가복음 13장의 그 병행 구절인데, 병행 문단인데요. 그 일명 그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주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마태복음 24장과 마가복음 13장과 누가복음 21장 5절로 19절까지 이 내용들을 일명 리틀, 작은 소계시록이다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종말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한 그 교훈과 그리고 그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거라는 것을 예언하시는 그 말씀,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자, 가난한 과부, 서기관들을 삼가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눈을 들어 보셨는데, 헌금, 연보궤에 그 헌금함에 헌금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부자가 헌금함에 헌금 넣는 걸 보셨고, 다음에 2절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셨다는 거예요. 네. 그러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과부가 두 렙돈을 넣었다 그랬는데, 렙돈은 유대인들의 당시 이스라엘의 그 화폐의 가장 적은 단위예요.
적은 단위. 근데 이게 얼마 정도냐? 오늘날로 환산을 하면 1렙돈이 약 700원 정도에 해당돼. 700원. 한국 돈으로. 근데 당시에 그 헌금을 할 때 미니멈이 있었대요. 규정에 보면, 기록에 의하면 1렙돈은 헌금을 드릴 수가 없었대요. 최소 2렙돈. 그래서 지금 그 어떤 과부가 2렙돈을 드렸다는 거는 최소한의 그 헌금을 드렸다는 거예요. 약 1,400원 정도를 드렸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걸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라고 말씀하세요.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양이 아니라 질적인 측면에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걸 우리가 뭐 알 수가 있겠는데, 결국 이 말씀 속에서 그 부자가 넘치고 풍성한 중에 넣은 헌금, 금액은 커. 그거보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었는데 그게 더 크다라고 말씀하신 거는 결국 금액으로, 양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을 보셔서 그것이 더 크다라고 예수님은 판단하셨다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날 헌금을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주 귀한 그 기준점을 말씀해 주십니다. 성도는 헌금을 드릴 때 최대가 아니라 최선의 헌금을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액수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뭐 액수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뭐 그냥 10,000원, 100원, 1,000원 드리고 난 최선을 드렸다. 우리는 모르지, 인간은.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게 최선인지 아닌지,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최선의 것으로 정해서 드렸는지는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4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저들은 그 풍성한 중에, 부자들 말하는 거예요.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다는 거예요. 풍성한 중에서 남는 것으로 드렸다는 거고, 그 일부를 드렸다는 거고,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그랬는데, 이 가난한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원문의 뜻은 부족하다, 모자라다 이런 뜻이거든요. 결국 그 과부가 기본적인 생활을 하기에도 모자란, 부족한 이런 뜻이에요. 그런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 얼마나 많이 드렸느냐를 보시는 게 아니고 어떠한 마음으로 드렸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오늘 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성도의 신앙생활 기준들, 누구를 이렇게 집사직을 또 누구를 권사 장로의 직분을 주려고 할 때 성도의 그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어떻게 보면 그 정해야 되는 기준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에서 여러 가지들을 스탠다드를 정해서 판단을 하는데, 첫째는 주일 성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주일 성수를 포함한 공예배, 공적인 예배, 예배 생활이 잘 되고 있는지, 예배 생활. 그 다음에 가늠하는 척도가 헌금 생활, 물질을 얼마나 구별하고 있는지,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도는 지갑을 찢어라, 이런 그 책도 있는데, 지갑은 성도의 신앙 상태를 증언하는 말 없는 증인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질 생활, 헌금 생활을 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신앙 생활을 하는 척도, 말 없는 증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물질을 말씀대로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잘 구별하고 십일조를 구별하고 각각의 항목의 헌금들을 잘 드리고 있는지. 이거는요, 꼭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어떤 그 대권 정치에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각 당에서 대통령 후보자가 생기면 이제 공약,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공약들을 보고 이제 국민들은 투표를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 공약보다 더 중요한 그 대통령이 되고 그 당의 그 정부의 그 흐름, 그리고 이 정부가 어떤 그 방향으로 갈 건지를 보면 예산안을 보면 알아요. 그 정부의 예산안, 어떤 기업의 예산안, 교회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한 달에 내가 버는 돈이 얼마인데, 수입이 얼마인데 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건 뭐 여러분도 아마 인정하실 거예요. 월급을 탔는데 반 이상을 옷 사는 데 쓴다. 그 사람은 그 외모를 꾸미는 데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월급을 탔는데 뭐 정말 반 이상을 게임하는 데 맨날 투자를, 게임 아이템 사고, 그 사람은 온통 관심이 게임에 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오늘 이 가난한 과부의 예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시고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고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 최선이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리고 그게 최선인지 아닌지는 하나님은 아세요. 물론 사람도 가늠할 수는 있어요. 아, 정말 이 사람이 최선을 다했나 안 했나. 아나니아 삽비라 사도행전에 나오는 판 거, 밭을 판 값을 속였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잖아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하나님은 성도의 세세한 형편과 처지와 상황을 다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 그래, 넌 자원해서 힘에 넘치도록 최선을 드렸구나. 내가 다 안다. 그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아셔요. 여러분, 마음이 없는 곳에는 돈을, 인간은 자기 마음이 가지 않는 곳에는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옷에 마음이 꽂히니까 돈을 쓰는 거예요. 그릇에 꽂혀 있으니까 그릇을 자꾸 사는 거예요. 내가 어떤 여자에게 꽂혀 있으니까 그 여자친구에게 돈을 쓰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를, 상대방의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를 보려면 돈을 쓰는 걸 보면 알아요. 바라기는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이 오늘 가르쳐 주신 이 기준들을 잘 가슴에 새기셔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최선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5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그 감람산 강화가 시작되는데, 감람산 강화. 그리고 5절부터 19절까지는 이제 그 소계시록에 해당하는 종말과 재림에 대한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인데, 오늘은 9절까지 말씀을 보는데요. 여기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에 대한 교훈을 하시는데, 자, 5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성전 미문, 아름다운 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그랬거든요. 여기서 아름다운 돌은 성전 미문을 얘기하는데, 그 돌이 성전 미문의 그 문의 돌이 12m나 됐대요. 엄청 큰 거죠. 이게 헤롯 성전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당시에.
그리고 헌물로 각종 부자들, 왕들이 이제 그 예배당 성전을 꾸몄던, 바쳤던 여러 가지 장식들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헌물은 뭐냐면 BC 19년에 헤롯 대왕 때에 헤롯이 헤롯 성전을 재건축을 해요. 잘 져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하고 나서 헤롯 대왕이 자신의 이름으로 황금 포도송이를 만들어서 헌물을 해요. 근데 그 키가 사람 키만한 황금으로 된 포도송이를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황금으로 된 포도송이가 사람 키만 하니까 얼마나 웅장하고 멋있었겠어요. 그거를 거기다가 이제 바쳤거든요. 그런 헌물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께 이렇게 저 보십시오. 헌물들. 그리고 저 문을 보십시오. 저 돌을 보십시오. 얼마나 으리으리하고 멋있습니까? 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께서 6절 너희 보는 이것들, 성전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때가 되면이란 얘기고, 이 날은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예루살렘에 닥칠 환란을 예언하셨는데 AD 70년에 로마 제국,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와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쑥대밭을 만드는 것을 이루는데, 그래서 이제 1차적으로는 그거를, 그리고 더 큰 의미의 구원사적 의미에서는 종말의 때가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예언은 말씀드린 대로 AD 70년에 약 40년 후에 이게 그 성취가 됩니다. 실제로 로마 군사가 돌 위에 돌 하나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역사 가운데. 그 역사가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은 이 부분에서 지금 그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자, 가난한 과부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전의 아름다운 것과 헌물, 즉 외적인 그 유대의 종교자들이 갖고 있었던 허례허식과 외식, 위선적인 외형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은 싹 무너질 거다. 결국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갖고 있었던 위선적인 그 외식, 이것을 그건 무너질 거다. 그것들이 아니고 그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경건한 신앙생활을 소유한 자들의 진심된 믿음을 보고 배워야 한다라는, 과부의 두 렙돈 얘기가 있고 바로 그것에 이어져서 성전 보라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것들은 무너질 거라는 거. 결국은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과부의 그 신앙, 그 믿음, 그것이 더 중요하고 그걸 배워야 된다라는 교훈이 이 3절, 4절 오늘 본문에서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넘어오면서 5절로 넘어오면서 감람산 강화를 시작하시면서 성전은 겉으로 보이는 이 성전은 무너질 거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성전, 그 믿음, 그 거룩, 그 진실을 너희들이 봐야 된다라는 교훈을 지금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을 보시면 그들이 물어 이르되, 그 얘기를 듣고 충격적인 얘기를 듣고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고 이런 일이 일어나려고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그 때와 징조에 대해서 궁금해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여기서 미혹이라고 번역된 말은 길을 잃어버리다 또는 나쁜 길로 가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미혹이에요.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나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할 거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다. 라고 말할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예수님의 예언은 고대 기록의 교회사적인 기록도 그렇고 오늘날까지도 이어져서 심지어 우리나라만 봐도 뭐 재림 예수가 50명이 넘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보면 너무 많은 거죠. 그런 사람들이 나타날 거고 때가 가까이 왔다. 어떤 비성경적인 종말론을 선포할 거고 그러나 너희는 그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세 가지의 부정문을 사용하시는데 미혹받지 말아라. 그들을 따르지 말라. 그리고 하나 또 말라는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때가 가까이 왔다, 종말이 가까이 왔다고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고 9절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난리와 난리가 났다는 그런 그냥 환란의 소문을 너희가 들을 때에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말아라. 왜냐? 이런 일, 난리가 나고 무슨 어디서 무슨 소요 전쟁이 나고 이런 소문을 들어도 이 일이 먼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즉 종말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먼저 있을 것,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나고 전쟁이 나고 이런 것들이 종말의 시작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인류의 역사를 놓고 봤을 때 그 세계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옛날보다 현대로 오면서 점점 점점 많아졌고, 기근과 지진도 21세기, 20세기 말과 21세기 들어서 그동안 인류 역사 가운데 통틀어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제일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최근에 더 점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뭐 이 기상이변, 예? 빙하가 다 녹아버리고 사막에 눈이 내리고 이런 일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오늘날 겪고 있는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이런 재해, 이런 전염병, 뭐라는 거예요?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걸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굳건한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잘 유지하라는 것이고, 끝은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된 이후에 그 끝이 올 것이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그때가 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과부의 두렙돈 이야기, 그리고 보여지는 성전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교훈, 결국 우리가 이 종말의 시작이 되는 오늘날을 살고 있는데 성경에 예언된 말씀들이 성취되는 걸 눈으로 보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요즘인데, 시작이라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보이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의 성전 내면을 잘 가꾸고 그 믿음을 잘 유지하고 흔들리지 않고 푯대를 향하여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날까지 달려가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헌금, 물질, 이 물질 만능주의가 판치고 있는 오늘날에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을 노예로 삼는, 돈을 주인으로 섬기지 말고 돈을 노예로, 종으로 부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잘 흘려보내고 잘 사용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시면서 우리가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도 그렇고 개인도 여러분과 저가 그렇게 물질을 잘 구별하고 하나님 앞에 최선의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 주시고 새로운 한 날 주시고 말씀을 또 주셔서 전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잘 새기게 하시고 하루 동안 묵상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생명 주시는 날 동안에, 은혜 주시는 날 동안에 최선의 것으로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말세의 지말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종말의 시작이요 끝은 아니라고 하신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미 가르쳐 주신 이 징조들을 보며 마지막을 잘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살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잘 가꾸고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된, 천국 백성된 저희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